연기자에게 꿈이 있다면 할리우드 스타 거리에 자기 이름이 새겨진 별이 자리하는 것입니다. 별 이름 하나가 헐리우드 거리에 새로 생깁니다. 여러분 아마 헐리우드 거리에 가다 보면 Hollywood Walk of Fame이라고 하는 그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별이라고 해서 다 같은 별이 아니더라고요. 하나는 행성이라는 말이 있고 하나는 항성, 별성자를 붙이는데 하나는 행성, planet이 있고 하나는 fixed star가 있습니다. 스타, 별은 스타라고 그러죠. 근데 스타는 특징이 있어요. 스스로 타는 별이 스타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보이는 그 몇 광년 전에 그 터져서 나오는 그 빛은 핵이 융합이 돼서 수소폭탄이 터지는 빛이 우리에게 지금 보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저는 설교자입니다. 그럼 어느 때는 자다가도 설교를 해요. 근데 오늘 새벽에 자다가 설교를 하는데 갑자기 누가 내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일어났어요. 그래서 옆에를 보니까 내 이름을 불러서 누굴 봤어요. 옆에 서 있어요. 그래서 제 아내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제가 안경을 벗었으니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눈을 개지름채 다시 보니까 어떤 키가 훤칠한 분이 제 이름을 부르고 그리고 갑자기 혜성처럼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시간을 보니까 밤중 1시 50분경입니다. 왜 찾아오셨을까? 무엇을 말씀하려고 그러실까? 그러다가 요엘서가 생각이 났습니다. 요엘서 2장 27절부터 28절, 이스라엘아 이제 너희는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과 내가 주 너희 하나님이라는 것과 나 말고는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아, 하나님이 이걸 다시 알려주시느라고 깨닫게 하시려고 누군가를 내게 보내주셔서 내 이름을 부르셨다. 근데 그 다음 말씀이에요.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어떤 다음에요? 하나님을 알게 된 다음에 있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르면 아무리 주의 영을 부어줘도 그게 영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는 걸 알아야 되고, 하나님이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고 난 연후에 오는 역사가 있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너희 아들, 딸은 예언을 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최 장로님, 여기 노인들이라고 했는데요, 이 노인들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장로입니다. 이 말씀을 주시려고 저를 깨웠어요. 장로님, 우리 권사님들 꿈을 꾸시는 장로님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권사님들, 정말 비전과 꿈을 꾸시는 권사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 하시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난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 지금의 세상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구부러졌다고 했습니다. 비뚤어지고 정직하지 못하고 파렴치하고 불의하고 무정하고 엉뚱한 것을 가리킬 때 쓰는 말입니다. 구부러졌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굽은 것은 곧게 하고 베드로는 비뚤어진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라고 얘기합니다. 또 오늘의 세대는 어떻게 해요? 뒤틀렸다고 얘기합니다. 뒤틀렸다는 말은 잘못 만들어 타락하고 굽어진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 믿음이 없고 비뚤어진 세대요. 바울이 바예수라고 하는 마술사가 총독이 예수를 믿는 걸 자꾸만 방해하니까 그때 했던 말이 뭡니까? 너 속임수와 악행으로 가득 찬 악마의 자식아, 모든 정의의 원수야, 너는 주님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짓을 그치지 못하게 하느냐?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별설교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바로 여러분 가운데서 제자들 이탈시켜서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한다. 오늘의 세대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늘의 별처럼 빛나려고 한다면 아까 행성이 아니라 항성, 자기를 태워서 빛을 비추는 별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흠이 없고 흠이 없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blameless를 얘기하는 말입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주님의 모든 계명과 규율을 흠 잡을 데 없이 잘 지켰다. 바울이 첫 번째 썼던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굳세게 하셔서 우리 주 예수께서 자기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오실 때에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 앞에 거룩함에 흠 잡힐 데가 없게 해주기를 빕니다. 또 어떻게 해요? 순결해지라고 했어요. 퓨어.
예수님께서 제자들 70인을 파송하면서 보아라, 내가 너희를 내보내는 것이, 오늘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세워서 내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 떼로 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슬기롭고 비둘기같이 순진해져라, 퓨어해져라, 순결해져라. 바로 로마서의 교인들에게 여러분의 순종은 모든 사람에게 소문이 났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일로 기뻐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별처럼 빛나라는 말은 단지 오늘 임직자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새해를 열어가는 우리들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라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저를 깨우시는 거예요. 깨워라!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 살아갈 때는 굽고 꼬부러지고 비틀어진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를 왜곡되게 하는 게 많아요. 거짓이 많아요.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사도 바울은 세상에서 별과 같이 빛나라라고 얘기합니다. 가장 어두운 밤에는 별이 필요합니다. 아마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에서 감옥에서 빌립보서를 쓰면서 다니엘서를 기억했을 거예요. 지혜 있는 사람은 하늘의 별 밝은 빛처럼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한 사람은 별처럼 영원히 빛날 것이다. 여러분, 시간이 되면 다니엘서 2장을 보세요. 벨사살 왕이 꿈을 꿨는데 너무 이상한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 꿈을 해몽하라고 얘기하는데, 아, 불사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꿈을 해몽해달라고 그러는데 꿈의 내용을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도 알아맞혀야 되고 그것을 해석해달라는 겁니다. 이런 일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 꿈을 내용을 알고 해석한 사람이 누굽니까? 다니엘이에요. 다니엘. 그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 가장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께서 별과 같이 다니엘을 준비하셔서 그 꿈을 꾼 것을 해석하게 해주셔서 다니엘이 정말 왕을 가르치는, 왕에게 그 어떻게 할 것인가를 밝히는 지혜로운 자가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는 가장 유대인들이 가장 힘들었던 깜깜한 어둠의 세대에 전해진 메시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두우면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두우면수록 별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또 생각해 보는 게 있어요. 별을 보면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별이 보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별이 보입니다. 별에 관한 이야기 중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아브라함과 얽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브라함을 밤중에 밖으로 데려 나가세요. 그리고 나가서 말씀하십니다. 하늘을 쳐다보아라. 네가 셀 수 있거든 저 별들을 세어보라. 아마 아브라함이 별 하나 나 하나 별 둘 나 둘 세다가 셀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은 별을 보고 놀랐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 자손이 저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지금 뭐가 보였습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그에게 그렇게 자손이 많이 있으라고 생각이 그게 눈앞에 보입니까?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은 그 별을 보여주시면서 아브라함의 영적인 시각을 열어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게 되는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다시 하셨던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내가 친히 맹세한다. 네가 이렇게 너의 아들까지 너의 외아들까지 아끼지 않았으니 내가 반드시 너에게 큰 복을 주며 너희 자손이 크게 불어나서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하겠다. 너희의 자손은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새겨진 하나님의 별, 그 별이 앞으로 그 자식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으실 것 같다는 약속의 말씀을 아브라함은 밤중이 되면 그 별을 보면서 다시금 새기고 새겼을 것입니다. 그뿐이 아니에요. 그의 아들 이삭에게도 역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이삭이 참 가뭄이 있어갖고 여러 가지 어려워서 이집트로 내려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이집트로 내려가지 말라, 이 땅에서 살아라. 너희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약속을 이루어서 너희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하고 그들에게 이 땅을 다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제 그 약속이 모세로 넘어가는데요. 모세의 기도 가운데 모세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새기고 또 새겨 살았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야말로 아무런 내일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그 속에서 그 별을 헤아리면서 헤아렸던 것은 뭘까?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지었던 하늘의 별처럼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듣던가요? 안 들어요. 하나님이 이제 나는 저들을 버리겠다라고 할 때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합니다. 주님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이스라엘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시며 이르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약속한 이 모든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서 영원한 유산으로 삼게 하겠다 하셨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간구하니 주님께서는 뜻을 돌이키시고 주님의 백성에게 내리시겠다는 재앙을 거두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을 살다 보면 때로는 나라가, 때로는 가정이, 때로는 내 개인적인 삶이, 영적인 삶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영혼 속에 하늘에 펼쳐지는 별이 보이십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별은 깜깜해야만 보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야 볼 수 있는 게 별입니다. 내가 세상에 소망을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에 정말 내 마음속에 별처럼 떠오르는 그 별이 무엇인가 한번 우리 스스로에게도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하나님의 약속이 내가 정말 칠흑 같은 밤에도 별처럼 내 인생을 인도하는 별이 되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자는 말입니다. 제가 창세기로부터 별에 대한 얘기를 하더니까 이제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의 별의 얘기로 끝나더라고요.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별을 받기를 소망하면서 가야 할 것입니다. 두아디라에 있는 교회에게 얘기를 하면서 그들도 정말 믿음을 지키기 어려웠는데 그 믿음을 굳게 잡는 사람들에게 약속한 약속이 뭔가? 내가 나의 아버지께로부터 권세를 받아서 다스린 것과 같다. 나는 그 사람에게 샛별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뭘 주신다고요? 샛별을 주시겠다. 한 해에 새로운 동이 터올랐습니다. 우리는 이 한 해가 어떻게 펼칠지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경우에서 보면 지금 한국도 아까 우리 이무희 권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그냥 깜깜해요.
중동의 화약고가 불이 붙었습니다. 앞으로 무슨 일이 우리에게 어떻게 펼칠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 아는 것은 세상이 깜깜할수록 우리를 뭐로 두셨다? 세상의 별로 두셨다. 우리는 떠돌아다니는 행성이 아니에요. 나를 태워서 빛을 발하는 항성, Fixed star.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신 뜻을 새기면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길 바랍니다. 마지막 한 문장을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주님이 세상에 두신 별, 바로 나입니다. 아멘? 우리 한번 당신입니다를 빼고 옆에 분에게 한번 얘기해주고 나로 갑시다. 시작. 주님이 세상에 두신 별, 바로 당신입니다. 최장로님 별이십니다. 스타. 자, 이제 나입니다라고 한번 고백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주님이 세상에 두신 별, 바로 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분의 장로님, 일곱 분의 권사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세우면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 남겼던, 주셨던 귀한 말씀을 이 구부러지고 뒤틀은 세대 속에서 흠없이 순결한 한 세상의 별처럼 빛나라 하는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함께 새깁니다. 주님께서 두신 별이 바로 저임을 알게 하시고 어둠 속에서 그 어둠을 깨뜨리고 빛을 발하는 빛으로 살도록 하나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이들을 하나님 앞에서 세우려고 합니다. 이들의 직무는 주님의 뜻을 따라 섬기며 교회가 기뻐하며 부흥하는 데 있습니다. 이에 복음을 이곳에서부터 땅끝까지 전하는 일에 생명을 다하는 헌신과 결단의 선서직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자, 이제 돌아서 주시겠습니까? 제가 질문을 두 가지 드리겠습니다. 먼저 최병철 장로님께 묻습니다. 동의하시면 아멘으로 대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장로로 취임하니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 감사하는 장로로서 성도의 본이 되시겠습니까? 아멘.
장로님은 본교회의 교리와 장정을 준수하고 교역자를 성실껏 도우며 나아가 온 교우들의 본이 되어 예배와 선교와 교육과 전도를 위해 최선을 다하시겠습니까? 아멘. 이제 강금도, 김스탠, 김사라, 김은홍, 윤수란, 이광권, 이혜란 권사님께 묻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속 깊은 곳에 동의하시면 아멘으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로님보다는 7배 소리가 나야 합니다. 권사님들께서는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이 직무를 믿음의 행동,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서 최고의 주님께 최선의 섬김을 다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아멘이 좀 부족하지요? 보류할까요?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섬기는 지도자로서 성도를 보살피고 교회 살림을 돌봐 언제나 열매가 견실한 교회로 함께 세워 가시겠습니까? 아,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한번 크게 한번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임직자들이 드리는 기도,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함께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드렸죠? 자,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한 목소리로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 주님의 교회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와 사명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나에게 맡겨진 직분이 대접받는 높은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모든 일을 책임지는 고난의 자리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세워주신 이 자리는 남을 지배하고 명령하는 주인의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많은 사람을 받들어 섬기는 종의 자리임을 알게 하시어 자랑이나 교만을 멀리하고 언제나 겸손으로 옷 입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성도들과 교제할 때 언제나 진실하게 하시고 또한 사랑으로 입을 열게 하옵소서. 교회 여러 모임에 참여하여 회의할 때 사랑을 잊어버린 채 법조문만 고집하지 말게 하옵소서. 나의 권위나 자존심 또는 나의 자리나 권리에 집착하지 말게 하옵시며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에게는 믿음과 생활에 본이 되게 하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목자의 손을 항상 떠받들게 하시며 주의 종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고 사랑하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 장로님의 안수식 있겠습니다. 전혜 장로님 앞으로 나오시겠어요? 그리고 우리 보좌해 주시는 은퇴 목사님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장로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저희 교회는 미국 각지에서 정말 성공적으로 목회를 마치신 목사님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이것도 blessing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타지에서 다른 목사님들 모실 게 없이 저희 교회 은퇴 목사님들이 함께 장로 안수식에 참여합니다. 감사하지요. 자, 우리 목사님 다 함께 손을 주시겠어요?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아 담임 목사로서 교회의 질서를 따라 교회의 권위를 받들어 지금 최병철 장로를 장로의 직임을 맡기는. 네, 이제 여러분 내려가실 때 여러분 크게 한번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목사님. 이제 교회 머리이신 그리스도로부터 부르심을 받아 담임 목사로서 교회 질서를 따라 교회의 권위를 받들어 우리 최병철 장로님을 비롯한 7분의 권사님들이 라구나 힐스교회 장로와 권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